예, 오늘은 예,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게 오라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찬양을 합니다. 일이공 얼마죠? 음, 오늘 제목의 말씀에 맞는 찬양이라 한번 찬양 부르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지쳐버린 나의 모습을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그렇게 쓰러졌을 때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어 정말로 난 외로웠네. 그때 주님 내게 찾아와 사랑으로 함께 하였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수많은 사람 중에서 주님이 날 부르실 때에 설레이는 나의 마음을 그렇게 기쁠 수 없네. 이제 나도 주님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주께 드리리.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이제 제자들을 만나는 제자들을 만나는 예, 그런 말씀을 우리 누가복음 오 장 일 절 이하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가 몰려와서 이렇게 됐는데 조금만 줄입시다. 무리가 몰려와서 우리가 예, 성경 지난번 개역 성경에 보면은 무리가 옹이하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옹이하여. 옹이하여는 어, 에피케이마이, 에피케이마이라는 원어인데 이것은 바로 어, 밀어붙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와서 막 밀어붙이는 옹이, 예, 밀어붙이는 예, 그런 장면이에요. 여러분 그 장면을 한번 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막 그 예수님 말씀을 하니까 듣고 싶어서 사방에서 몰려와서 가까이 가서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고 막 밀어붙이는 거야. 예? 더 가까이 가고 더 가까이 가려고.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 생활이 좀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믿음 생활이길 원합니다. 요즘에 너무 그 믿음들이 떨어져서 어, 그 밀어붙이는 게 없어요. 멀찍이 따라가고 좀 그런 우리들이 아닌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점점 모이기 어렵고 눈이 와서 추워서 비가 와서 자꾸 자리가 비고 또 그 자리에 빈 데 대해서 우리 또 어? 그 일을 해야 될 일꾼들은 등한이에요. 그 일꾼들을 또 이렇게 보면 나도 힘들어요. 가만 돌아보면 그렇진 않잖아요. 어, 언제나 다 우리는 항상 바쁘고 힘들지만은 그렇게 안 나오면 자기 구역별로 왜 안 나왔는지 돌아보고 살펴보고 힘을 냅시다. 힘을 냅시다. 격려하고 그런 예, 믿음의 백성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예, 너무 우리가 믿음이 떨어졌어요. 새벽 제단은 새벽 제단대로 쌓지 못하고 참 우리가 점점 믿음이 떨어진 걸 느끼면서 정말로 어, 목회자인 저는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이렇게 되겠나? 어? 이렇게 되겠나? 응? 때로는 제가 교회를 좀 반으로 줄여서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요. 이 빈자리가 많은데. 어? 우리 기도원에서 옛날 교회 할 때는 어? 삼십 명, 사십 명 가까이 앉아가지고 꽉 차게 우리가 했는 것이 엊그제 같은데 돌아보면 이래. 우리가 이렇게 나오지 않은 분도 지금 챙겨야 되는데 못 챙기고 있고, 아니, 본인도 지금 못 나올 판에 뿐만 아니라 전도도 잘 못하고, 혹시나 우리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누가 전도하러 나간 분이 있어요? 아, 십일월 달까지, 아, 시월 달까지, 아니 그전이라도 좋아요. 우리가 전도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돼. 제가 어저께 기도문을 보낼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뭔데요? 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뭘까? 여러분, 기뻐하는 일을 찾으셔야 돼. 주님이 어떤 일을 기뻐할까? 그게 바로 전도 아니겠어요? 전도?
근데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 전할 때는 밀어붙이듯 몰려오는 거예요. 몰려. 그래서 우리 개역 개정에 보니까 오늘 보니 몰려와서 몰려온다는 거야. 몰려온다는 건 뭐예요? 때로 온다, 때로 온다는 거야. 가보자, 가자. 어? 그리고 그 가서는 어떻게 막 밀어붙이듯이 모여가지고 말씀을 듣는 거야. 에피케이마이는 쇄도하다는 거예요. 쇄도. 쇄도가 뭐예요? 막 몰려오도 그냥 몰려오는 게 아니라 쇄도가 막 확 몰려요. 그리고 그 뜻에서는 절박하다는 뜻이죠. 절박하다. 전부 절박해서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정말 이 시대에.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아니고 막 지금 어 전쟁이 나니 많이 하고 우리가 혹시나 옛날처럼 막 추워서 벌벌 떠는 사람 있어요? 어? 옛날처럼 먹을 게 없어서 어? 우리 어머니처럼 저녁에 저녁을 해야 되는데 쌀이 없는 거야. 그 혼자 울고 계시는 그 어머님 모습. 우리 지금 그렇게 사냐고요. 없어서 우리가 진짜 강냉이 옥수수 가루를 그 옛날에는 배급 주다가 그것도 모자라니까 죽을 쏘서 주는 거야. 죽을 쏘서. 차마 강냉이 가루를 조금밖에 못 주니까 그냥 어, 면이면 면 소재지에서 죽을 큰 데다 끓여가지고 그것을 나눠주는 거야. 그걸 가져와서 그 식구들 많이 있어 먹고. 지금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그런 거 비슷한 거야. 우리 지금 그렇게 안 살잖아. 우리 혹시나 뭐 물질이 부족해서 쓰고 싶은데 못 쓰는 일이 있습니까? 사고 싶은 거 못 사는 거 있냐고. 우리가 이렇게 형편이 나아지고 열리고 나라도 잘 살고 이렇게 잘 살수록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얘기하고 또 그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우리고 또 나야, 나. 갈급해, 갈급. 절박해요, 절박. 우리는 늘 절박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박해야 돼. 먹고 사는데 절박하는 게 아니라 내일에 절박하는 게 아니라 주의 일에 절박해야 된단 말이에요. 주의 일에. 예. 주의 일에 절박해야 돼. 오는 사람도 찾아가 보고 오는 사람도 찾아가 봐야 돼. 근데 교회 나갔을 때는 나오면은 어 찾아가 봐야지. 그만 교회 문만 나가버리면 언제 그랬나 잊어버려. 그 다음에 또 찾아가 봐야 하면 어 잊어버렸네. 그것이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석 달이 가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문제를 오늘 다시 우리가 돌아보면서 다시 결심하는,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게요. 우리는. 응? 오늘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주님이 보시는데 그 배는 그냥 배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떠나 살면서, 하나님 모르고 살면서 세상 가운데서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그런 배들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배는 그 항구에 계속 있었던 게 아니라 먹고 살라고 밤새도록 가서 그물을 내리고 실패한 자의 배더라고요. 그물을 얼마나 던졌는지 그물이 다 이끼가 끼고 나뭇가지가 끼고 해서 그거를 털어내서 정비를 해야 오늘 밤에, 어제는 실패했지만은 오늘 밤에라도 가서 뭔가 잡아야 생업을 할까 아니에요. 자식들도 등록금도 내야 되고 먹여 살려야 되고 쌀을 팔아서 가정을 꾸려가야 될 거 아닌가. 우리는 그런 걱정이 없잖아요. 그런 걱정이. 근데 오늘 이 배를 타는 이 사람들은 그런 걱정이에요. 먹고 사는 걱정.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만, 잡으려고 했지만은 얻은 것이 없는. 그래서 빈 배라고요. 빈 배. 빈 배가 돌아와서 걱정하면서 그물을 싣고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의 얼굴이 환할까요? 그 사람 얼굴이 기쁠까요? 그 사람들이 즐거울까요? 그 사람들의 비전이 있을까요? 밤새도록 허탕을 치고 이제 나와서 한숨 쉬면서 얼굴에 걱정이 넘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럴 때 오늘 예수님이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다. 게네사렛 호숫가는요, 이게 아주 귀한 곳이거든요. 그냥 게네사렛 호숫가가 아니고 요거는 그 갈릴리 바다 근처에 있는 평지예요. 평지. 근데 뒤에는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큰 산이 아니고 작은 산들이 있고, 또 이 게네사렛 호숫가에는 넓은 평야가 있어요. 평야. 뭐 찾아보니까 가버나움과 디베라까지 국도로 해안을 끼고 국도가 참 멋있는데 저는 가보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언제 제가 한번 이런 데 갔다 왔으면 좋겠어. 그래 설교도 잘할 수 있는데 우리 교회가 빨리 부자가 돼서 목사님도 그런 데 좀 보내줬으면 좋겠어. 어? 그런데 갔다 오면은 뭐 한 십사 일, 뭐 십이 일 이래 걸리더라고요. 아마 해지에 있는 목사님들 웬만하면 다 갔다 오셨을 거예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그 게네사렛 호수는, 호숫가는 그냥 아름답고 비옥하다는 거예요. 비옥하다. 땅이 너무 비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계에서 비옥한 땅 하면은 애굽의 나일강 삼각주가 있어요. 삼각주. 그 나일강 삼각주는 우리 잘 아는 요셉, 요셉이 그 자기 가족들을 불러가지고 칠십 인 정도 되는 가족들을 불러가지고 살게 한, 예, 그런 곳이 바로 나일강 삼각주 근처예요. 거기는 땅이 비옥해서 곡식이 잘 자라고 풀도 잘 자라고 그런 곳에 비교할 수 있는 이 게네사렛 호숫가는 거기보다도 더 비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꽃들도 만발하고 이름 모를 나무와 새들, 나비가 하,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포도가 잘, 그 우리 그런 거 있죠. 가나안 땅에 포도가 얼마나 굵은지 장정이 한 송이를 메고 간다는 얘기 들었잖아요. 이곳이 그렇게 아주 아주 기름진다.
뿐만 아니라 거기는 채소와 올리브, 나무 열매 이런 것들이 풍부해가지고 그 정말로 아름다운 동산이라, 아름다운 동산. 그래서 랍비들, 랍비들이라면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 유대 학자들이죠. 학자들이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의 동산이다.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또 낙원이다. 게네사렛이 그런 대로. 오늘 왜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실까? 예수가 계신 곳은 바로 낙원이라는 낙원. 주님이 계신 곳은 낙원이야. 우리 마음이 지금 낙원이라면 주님이 거기 계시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낙원으로. 주님이 계신 곳으로 몰려와요. 어? 아까 쇄도하다 그랬죠? 쇄도하다. 막 밀어붙이고 오는 거야. 어? 절박한 마음으로 오는 거야. 나도 낙원에 거해야 되겠다. 나도 천국 가야 되겠다. 그런데 주님을 모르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오직 세상 향해 가는 거야. 되는 일이 없어요. 주님은 낙원인 게네사렛에서 그 베드로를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 마음으로 게네사렛에 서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여러분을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얼마나 측은할까? 얼마나 측은할까? 힘드냐? 힘드냐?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오라. 힘들지? 내게 오라. 내게 오라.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정말 주님께 가까이 가면서 주와 동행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이 되고 낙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해야 돼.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어렵고 힘들으면 그것이 당연한 줄 알고, 아이고 이렇게 살다 말지, 이런 마음이 더 불쌍한 마음. 내 길이 열리고 풀리고 우리 자녀들이 다 잘되고 풀리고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합조하고 그러면서 늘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고 교회 가고 싶어.
아멘.
교회. 응? 교회 그냥 몰려가고 싶어. 교회 그냥 쇄도하고 싶어. 정말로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오라 하소서.
아멘.
내가 가겠나이다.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음이 지금 이 시대에 한국교회에 또 우리 충만한 교회에 난 너무나 필요하다. 너무.
아멘.
주님이 보시고 계시는 거야. 우리를 바라보시는 거야. 저는 가끔 이 양쪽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특히 나는 물론 내가 일로 출입을 해서 그런지 저 예수님의 손을 봅니다. 손. 오늘 저 지금 저기가 바로 디베랴 갈릴 게네사렛 호숫가야. 오늘 저기가 게네사렛 호숫가야. 저기서 보시는 거야, 예수께서. 주님이 부르실 때 정말로 여러분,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주님 나로 오게 하소서.
아멘.
내가 주께 가겠나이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몰려가고 그냥 절박해서 가고 그냥 어, 쇄도하고 그냥 밀어붙이며 가는데 우리는 거기에 끼지도 못하고 세상 향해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실까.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감동이 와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예수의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면서 우리 기도, 결단의 기도가 필요해요. 아버지.